0094번 설명하겠습니다. 자연수 n에 대해서 y equal x제곱 위에 pn이 있대요. 그래서 n제곱, n, n제곱을 중심으로 하는 y축에 접하는 원은 cn이 있어요. 원점을 지나고 cn에 접하는 직선 중에서 접하는 직선이 두 개예요. 그 중에 y축이 아닌 직선 요거의 기울기를 an이래요. 그러면 요거로 y equal anx 이렇게 놓을 수 있죠. P 좌표는 n, n제곱이 되고요. 잠깐 화면 올릴게요. 풀이를 봅시다. 자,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. 그럼 an을 구하라고 하죠. 그러면요, 요 직선을 음함수로 표현을 해요. 그래서 an x y equal 0 이렇게 표현하고요. 그리고 요 점이랑 d 공식을 쓰는데 이게 반지름 r이잖아요. 근데 반지름 r은 요 좌표가 n, n제곱이라고 했기 때문에 반지름 r은 n이에요. 그래서 x 앞에 있는 놈의 제곱, y 앞에 있는 놈의 제곱의 d 공식을 쓰고요. 요거를 그대로 여기다 꽂고 x 대신에 n 넣고 y 대신에 n제곱을 집어넣어요. 그러면 이게 반지름 r인데 이게 n이죠. 그래서 얘를 오른쪽으로 넘겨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. n은 자연수고 양수라서 날리면 되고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곱을 취해요. 그러면 an이 나와요. 이렇게. 그 an을 여기다 집어넣어요. 극한 계산하는 쪽에 그 집어넣은 식이 요겁니다. 그리고 정리를 하고요. 무한분의 무한이죠. 무한분의 무한이라서 최고차항의 계수비죠. 그래서 2분의 1이 됩니다. 답이 1번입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